일하다 보면 숫자를 한글로 나타내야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금액을 한글로 표기할 때 좋은 NUMBERSTRING 함수를 알려드릴게요.
밥 먹고 해.
NUMBERSTRING 함수는 함수 입력하면서 함수 추천에는 뜨지 않지만 사용은 가능하답니다. 함수 입력은 NUMBERSTRING, 데이터, 콤마, 그리고 숫자 1을 적어주세요. 여기서 숫자 1을 적는 이유는 숫자를 나타내는 방식을 지정해주는 거예요. 1을 적으면 숫자를 한글로 단위까지 나타낸다는 의미. 2를 적으면 한자로 나타낸다는 의미. 3을 적으면 단위 없이 한 글자 한 글자 한글로 나타낸다는 의미예요. 오늘은 금액을 단위까지 한글로 나오게 할 거라서 숫자 1을 적어줄게요. 금액이 한글로 나왔어요. NUMBERSTRING은 함수 이름은 길지만 어려운 함수는 아니에요. 여기서 꿀팁! 금액을 한글로 나타낸 김에 좀 더 디테일을 살려줄까요? NUMBERSTRING 앞뒤로 텍스트를 추가해볼게요. 앞에는 큰 따옴표로 금, 텍스트를 입력해주고 n으로 함수와 텍스트를 연결할게요. 뒤에도 n으로 연결해주고 원이라고 텍스트 입력해주세요. 금액을 좀 더 정석으로 표현했어요.
밥 먹고 하라고.